남자친구 생일은 사귀고 얼마 안 있다가 있었는데요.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오십만 원이 조금 넘는 헤드폰을 선물했고 남자친구가 좋아했습니다. 이후 얼마 뒤 제 생일에는 오십만 원대 드라이기를 선물 받고 싶다고 했고 흔쾌히 사주겠다고 했는데요. 그런데 최근 데이트를 하는데 남자친구가 중고 마켓 앱에서 받고 싶다고 했던 드라이기 브랜드를 검색해서 보고 있었습니다. 이 중고로 선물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따지니까 미개봉이나 새 상품으로 찾고 있는데 대체 뭐가 문제냐 이러면서 기분 나쁜 티를 내더라고요.
야, 양지열, 너 바보야? 등가 교환의 법칙도 몰라? 오십만 원에 맞추기로 해서 내가 오십삼만 원 주고 정품 사성전자 블루투스 헤드폰 사, 사줬잖아. 그러니까 너도 오십만 원대 정품 더이슨 드라이기 사주면 되는 거야. 이게 어렵니? 야, 여친한테 중고 선물 주면서 돈 남겨 먹으려고 하고, 어, 돈 남겨 먹으려고 하는 남친 진짜 구질구질하다. 야, 백다혜 말 함부로 하지 마 너. 뭐 구질구질? 아, 말이 좋아 중고마켓이지. 이거 미개봉 상품이라잖아. 미개봉 몰라? 안 뜯은 거. 야, 이것도 더이슨이야. 너가 갖고 싶다고 막 노래 부르던 그거. 그리고 돈 남으면 그걸로 너랑 좋은 데 가서 어? 생일날 저녁 먹으려 했다. 왜? 떱냐? 떫어?
진짜 선물은 이런 모습을 알게 된 게 정말 선물이 아닐까. 그래서 정말 결혼만큼은 다른 분이랑